우송대학교 엔디컷 자율융합학부 간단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요, 엔디컷 자율융합학부가 소속되어 있는 엔디컷 국제대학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학부에 대한 소개를 이어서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엔디컷 국제대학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적인 역량을 갖춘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2017년 3월에 설립을 하였고요. 거기에 걸맞는 어떤 여러 가지 최첨단 시스템을 갖춘 어떤 그런 빌딩을 2018년 5월에 완공해서 지금 소속되어 있는 학생들이 독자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융합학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이 진학을 할 때에 전공에 대한 어떤 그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부에서는 그러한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일환으로 1년 동안 저희 학부에 진학을 하게 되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학생들의 진로를 결정하는, 전공을 결정하는 어떤 그런 진로 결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설립된 학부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부는 기본적으로는 커리큘럼이 여기 교육과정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1학년으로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2학년부터는 본인이 원하는 학과나 학부로 진학을 해서 그곳에서 공부를 하게 되기 때문에 1학년 과정은 스크린에 보이는 것처럼 그 대부분의 교양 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학년 1학기에 전공 필수로 지정되어 있는 경영학 원론, 컴퓨터 활용, 그리고 2학기에 또 포진이 되어 있는 프레젠테이션 스킬과 전략 등은 전공에 상관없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업을 하는데 필요하거나 아니면 사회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그런 과목들을 전공으로 지정을 해서 저희들이 강의 시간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 엔디컷 자율전공학부는 앞에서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1학년에 어떤 교양이라든지 외국어 수업 등을 중심으로 꼭 필요한 전공 과목들을 이수하게 되는데요. 그것들을 이수하고 2학년에 진학할 때 전공을 원하는 곳으로 배정하기 위해서 학생들의 희망사항들을 저희들이 먼저 수렴을 하고, 그리고 모든 학생들에 대한 여러 번의 상담의 결과들을 종합해서 그 학생에게 가장 적합한 전공을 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1학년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박스에 보이는 것처럼 전공 배정 제한 학과도 역시 존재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저희들이 자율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학과이기 때문에 전공 배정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과들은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작업치료학과, 보건의료경영학과, 그리고 유아교육과, 이렇게 5개 학과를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저희 학부에 진학하는 것을 다시 한번 고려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인 거를 꼭 알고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학부에서는 여러 학생들이 자기의 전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전공 체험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학하기 전에 미리 고등학교들을 찾아가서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학과를 소개하고 학생들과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 어떤 이런 시간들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2020년 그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기 전까지는 다양한 어떤 혁신적인 수업을 운영하는 이런 부분들도 진행을 했었고요. 희망하기로는 여러분들이 입학하는 2022년에는 반드시 이런 수업들을 다시 재개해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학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1학년도 전공별 배정 현황을 보면 여기 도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양한 학과들로 여러 학생들이 진학을 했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전공들을 대부분 찾아서 진학을 하게 됐고요. 몇몇 학과들은 저희 학교의 규정에 의해서 원하는 학부로 배정을 받지 못한 몇몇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학칙에 보면 각 학과나 학부의 편제 정원의 10%까지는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학칙이 정해져 있는데, 몇몇 학과들은 10%의 정원을 넘어서 학생들이 지원을 한 그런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1학년의 성적과 그리고 여러 가지 학교 생활의 태도들이라든지 그 학생의 다양한 부분들을 종합해서 성적순으로 배정 인원을 제한하고 있음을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간단한 2020년 학번이었던 학생이 외식조리 학부의 외식조리 전공을 진학하게 된 학생의 어떤 그 인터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도 조리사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그 꿈에 대한 확신이 점점 의심으로 변하고 이게 과연 맞는 전공인지에 대한 여러 그 회의를 거쳐서 전공 선택의 어려움을 겪다가 엔디컷 자율융합학부를 알게 돼서 결국 저희 학부로 진학을 해서 1학년을 마치는 과정 속에서 자기의 어떤 전공에 대한 확신을 다시 찾게 되고, 그래서 원하는 전공을 찾게 된 어떤 그런 학생의 인터뷰를 여기 간단하게 실었습니다. 아마 저희 학부에 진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이 학생처럼 원하는 학부를 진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자율융합학부에 대한 다양한 그런 내용들은 이 학교의 홈페이지나 아니면 이런 온라인의 동영상 등을 통해서도 접할 수 있고요. 그리고 더 자세하고 또 아주 소개되지 않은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알고 싶으면 학교나 학부의 다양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자율융합학부가 여러분들이 전공을 선택하는데, 더 나아가서는 장래의 어떤 꿈을 결정하는데 미력하나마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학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